안녕하세요. 이슈를 알리는 토리 친구 곰이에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 비트코인으로 돈 벌 수 있나요? 거기에 대해 아주 쉽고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무턱대고 사서 버티기 부터 멀어지셔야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무조건 사지 마세요. 먼저 배우세요. 비트코인도 결국은 자산입니다. 부동산 살 때 뭘 보시죠? 입지, 공급량, 수요, 세금이죠. 비트코인도 똑같습니다. 공부 없이 매수하는 건 그냥 운에 맡기는 도박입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고정돼 있다. 채굴은 시간이 갈수록 어려워진다. 장기적으로는 희소성이 상승 압력이다. 이 기본 세 줄 외우면 절반은 끝났습니다. 두 번째, 작게, 자주, 꾸준히. 들어보셨나요? 디씨에이, dollar, cost, averaging. 쉽게 말하면 타이밍 보지 말고 매달 조금씩 사는 전략입니다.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씩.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싸게 사고 오르면 조금 더 비싸게 사지만 평균 단가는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디씨에이는 안 팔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타인의 욕망 위에 내 돈 올리지 마세요. 사람들이 열광할 때 뛰어들고 사람들이 빠질 때 같이 빠지는 순간 당신은 고점 매수, 저점 손절의 대명사가 됩니다. 시크하게 하나 알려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원래 무서운 자산이에요. 상승률도 크지만 하락폭도 큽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장난 아닙니다. 그걸 견딜 수 없다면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은 부자 되는 버튼이 아니라 인내심 테스트입니다. 네 번째, 정보는 돈보다 빠릅니다. 트위터, 레딧, 텔레그램. 요즘 돈 버는 사람들은 거기서 먼저 움직입니다. 물론 사기꾼도 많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심리는 뉴스보다 커뮤니티에서 먼저 움직입니다. 이티에프 승인, 반감기, 에스이씨 규제 완화 같은 이벤트는 이미 반영된 가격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질문하세요. 이 뉴스는 이미 가격에 반영됐는가? 그 질문을 하는 순간부터 당신은 조금 덜 당하는 사람이 됩니다. 다섯 번째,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첫 번째 목표는 한 방이 아니라 계속 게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욕심부리면 사기당합니다. 레버리지, 마진거래, 이상한 코인 따라가다 보면 원금 날리고 퇴장합니다. 시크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어설프게 날뛰지 말고 조용히 오래 살아남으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빠르게 수익은 따라옵니다. 정리하면 첫 번째, 비트코인은 공부 없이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번째, 디씨에이로 천천히 들어가세요. 세 번째, 뉴스보다 행동을 보세요. 네 번째, 큰 수익보다 오래 살아남는 걸 목표로 하세요. 그리고 팔지 않으면 실패는 없습니다. 이상 이슈를 알리는 토리 친구 곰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